불가리아의 모든 것 편입니다. 불가리아에서 1990년부터 현재까지 30여 년간 살아왔던 경험으로 가능한 대로 정형화된 정보만이 아닌 살아있는 불가리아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불가리아는 유럽 대륙의 제일 동쪽에 있는 발칸 반도의 남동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한민국보다 약간 큰 11만 평방킬로미터의 면적과 약 700만 명의 인구를 가진 나라로 북쪽으로는 다뉴브강을 경계로 루마니아와 접하고 서쪽은 북마케도니아와 세르비아, 남쪽은 그리스 및 터키와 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서양이 교차하는 지점에 위치한 지정학적인 이유 때문에 지구상의 그 어떤 나라보다도 이민족의 침입과 지배를 많이 받은 나라가 불가리아입니다. 지정학적인 위치, 이민족의 잦은 침입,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우리나라도 불가리아와 비슷한 상황입니다. 한반도는 아시아의 동남단에 위치하면서 만주와는 압록강과 두만강을 경계로, 소련과는 블라디보스토크를 연안으로 연립해 있으며 서쪽으로는 황해를 건너서 중국 대륙을, 동쪽으로는 일본 열도와 이웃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정학적인 위치와 변경지대적, 완충지대적 성격 때문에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의 이해가 상호 충돌되며 잦은 외침을 당하고 무수한 시련을 겪어왔습니다. 불가리아는 기원전 3000년경부터 살기 시작했다는 원주민 트라키아인과 5세기 말에 남하한 슬라브족, 그리고 7세기에 이주해 온 한국의 부여족이 681년 불가리아 제국을 설립했습니다. 부여가 세운 불가리아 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후 167년간 비잔틴 제국에, 485년간 오스만 투르크 제국의 지배를 받았고 1, 2차 세계대전 때는 독일 편에 섰다가 패망하였습니다. 그리고 1944년에는 소련의 침공을 받고 공산화가 되는 등 정말 피비린내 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가리아는 한국과 비슷한 위도상에 위치해 있어 대체로 온난하며 사계절이 뚜렷합니다. 봄에는 온갖 야생화와 많은 꽃들로 아름답습니다. 여름에는 기온이 30도를 넘는 경우도 많으나 비가 잘 내리지 않고 건조하여 그늘에서는 그다지 덥지 않습니다. 지중해성 기후로 인해 한국 같은 후덥지근한 날씨가 아니라 햇볕 아래에서는 햇볕이 따가운 느낌이고 그늘로 가면 습도가 없는 뽀송하고 시원한 느낌의 날씨입니다. 또 한국에 비하면 장마, 태풍, 지진 등 기상재해가 거의 없는 편입니다. 가을에는 단풍이 곱게 물들고 맛있는 과일들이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눈이 많이 내리는 우기인 겨울은 평균 기온이 영하 10도 아래로 내려갈 때도 있지만 한국의 겨울이 북풍으로 인한 매섭게 차가운 날씨라면 불가리아의 겨울은 습도 때문인지 매서운 추위보다는 뭉뭉한 느낌의 추위입니다. 불가리아 겨울이 우기라 눈이 많았습니다만 불가리아도 세계적 기후 변화의 영향 아래에 있어서 겨울에 많았던 눈도 많이 줄어들었다는 느낌입니다. 언어는 불가리아어가 공용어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러시아를 포함한 슬라브족에 퍼져 있는 키릴 문자가 처음 만들어진 곳이 불가리아입니다. 과거 공산주의 시절에는 고등학교 과정까지의 제2외국어로 러시아어를 지정해서 나이 드신 분들은 대부분 러시아어를 구사하실 수 있습니다. 1990년에 자본주의로 국가체제가 변화된 이후로 대부분의 학교에서 영어를 제2외국어로 가르치고 있어서 체제 변혁 이후에 학교 교육을 받았던 비교적 젊은 분들은 대부분 영어를 구사합니다. 불가리아에는 한국어를 가르치는 고등학교, 그리고 소피아 대학교에 한국어과가 있어서 한국어를 구사하는 불가리아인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K한류로 인한 많은 불가리아 내의 변화를 몸소 느끼고 있습니다. 종교에 있어서는 70에서 80%가 불가리아 정교 신자이고 기독교인이 약 3% 정도이며 과거 약 500여 년의 세월을 터키의 지배를 받은 탓에 불가리아에 거주 중인 터키인들이 불가리아 인구의 약 10% 정도에 달하며 이들 대부분은 이슬람교 신자들입니다. 이 터키인들은 정치적 결속력이 강해서 선거 때마다 외국에 간 사람들도 맞춰서 불가리아로 와서 선거를 치를 정도로 매우 정치 참여에 열정적입니다. 그래서 매 선거마다 이슬람 지역에서는 모두 이슬람 정당이 약 10%의 득표를 안정적을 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과거 한국의 자민련과 같이 여러 국가 정책에 캐스팅보드를 쥐고 있습니다. 정부 내각 구성에도 그만큼의 영향력을 통해 많은 이권을 차지합니다. 북슬라브족인 러시아 사람들은 체구가 크고 뚱뚱한 사람들이 많지만 남슬라브족인 불가리아 사람들은 체격이 적당한 편입니다. 불가리아 인구는 제가 불가리아에 왔던 1990년 8월 당시엔 930만 명 정도였는데 차츰 서유럽으로 빠져나가는 인구, 산아율 저하 등으로 인해 현재는 약 700만 정도의 인구입니다. 불가리아 화폐는 레바라고 합니다. 유럽연합 설립 당시에 유로의 환율이 과거 독일이 사용했던 마르크화의 기준에서 만들어졌습니다. 1유로가 1.95마르크 정도로 해서 만들어졌습니다. 불가리아 레바는 과거의 독일 마르크화의 고정환율로 되어 있어서 1유로가 1.95레바 정도로 지난 20여 년간 동일한 환율로 환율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2007년 유럽연합 및 나토의 정회원 국가로 가입된 불가리아는 이전에는 러시아와 매우 긴밀한 관계였으나 체제 변혁 이후에 친미 성향이 친러시아보다 좀 더 많아 보입니다. 불가리아 사람들은 비잔틴 제국, 오스만 투르크 제국 등 외세의 지배하에서 오랜 세월을 보냈기 때문에 보호 본능이 강하고 이방인에게 마음을 쉽게 열지 않는 성향이 있습니다. 또한 공산주의 시절 외부와 단절되어 살아온 관계로 성격이나 일처리에 있어서 폐쇄적인 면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공산주의 체제에서는 능률이나 생산성보다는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게 더 중요했습니다. 한 사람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을 서너 명이 나눠 하는 게 보통이었고 그런 습성이 몸에 밴 탓에 생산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커피타임으로 한 시간을 잡담하며 보내는 건 흔한 풍경이었고 일을 할 때도 스스로 찾아서 하기보다는 상사의 지시에 안이하게 따라가는 수동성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공산주의에서 자본주의로 개방이 된 1990년 이후 사회가 변모하며 더 이상 옛날 방식이 통하지 않게 되자 구습을 버리고 변화에 적응한 사람들이 성장의 달콤한 열매를 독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요구르트 하면 불가리아를 떠올리고 요구르트의 원조 역시 불가리아라 생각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오래전부터 TV 광고나 프로그램을 통해 요구르트와 장수를 언급할 때면 으레 불가리아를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남양유업의 불가리스 요구르트의 TV 광고를 1990년에 불가리아에서 촬영을 했는데 이 촬영을 총 coordination한 것이 제 불가리아의 첫 사업이었습니다. 1905년 러시아의 메치니코프 박사가 발효유에 의한 불로장수설을 발표하면서 요구르트의 소비가 급격히 증가했고 건강과 장수의 비결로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요구르트는 불가리아 음식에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인데 이들은 약간 신맛이 나고 크림치즈와 비슷한 풍미의 요구르트를 즐겨 먹습니다. 불가리아의 요구르트는 한국의 요구르트와는 매우 다릅니다. 한국은 평균 약 100ml의 작은 용량으로 달콤한 디저트용으로 많이 소비를 하는데 불가리아의 요구르트는 일반적으로 약 400ml의 큰 용량으로 불가리아 대부분의 슈퍼마켓에 매우 많은 종류의 요구르트 제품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불가리아의 요구르트는 달콤한 맛이 아니고 시큼한 플레인 맛으로 주로 식사로 소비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약 10년 전에 한국과 같은 달콤한 디저트용 요구르트 문화였는데 그리스 요구르트 초바니가 미국의 요구르트 문화를 디저트에서 주 식사로 문화를 바꾸었습니다. 발칸의 붉은 장미라고도 불리는 불가리아는 전세계 장미 향수 원료의 70%를 생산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해마다 5월이 되면 불가리아 장미주 생산 지역인 카잔륵 지역에서 장미 축제가 열리는데 5월의 마지막 일요일부터 6월의 첫째 일요일까지 8일간 지속됩니다. 장미의 수확 시기에 따라 축제 시기도 조금씩 변하는데 일반적으로 겨울이 따뜻했던 경우에는 축제 시기가 빨라지며 겨울이 추웠던 경우에는 축제 시기가 늦어집니다. 거리 전체가 아름다운 장미꽃으로 뒤덮이는 축제 기간에는 민속 의상을 입은 불가리아 아가씨들이 장미 오일 추출 과정을 시연하기도 하고 장미 아가씨도 뽑습니다. 일본에서는 이 장미 축제 기간에 전세기로 관광객들이 정기 방문하기도 합니다. 특별히 불가리아에는 은퇴한 일본인들이 마을을 이루어 전용 간호사를 고용해서 살고 있는 일본인 은퇴자들의 마을이 있습니다. 1990년 처음으로 소피아에 왔을 때 가장 눈에 띈 것은 거리를 유유히 활보하는 트램이었습니다. 트램은 도로 위에 부설된 레일 위를 달리는 전차로 그걸 보는 순간 아, 내가 정말 외국에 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소피아에는 불가리아의 랜드마크로 자리 잡은 비잔틴 양식으로 지어진 황금빛 지붕의 알렉산더 네프스키 성당이 있는데 동유럽의 이국적인 느낌을 물씬 자아냅니다. 사람들로 북적거리는 서울에 비하면 소피아 거리는 다소 한산하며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표정하고 딱딱한 얼굴이어서 왠지 말을 붙이기가 어렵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막상 부대껴보니 거리감이 느껴지는 첫인상과는 달리 감자처럼 순박하고 흙처럼 순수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의 슬라브 민족이 겉으로는 퉁명스러워 보이지만 사귀어 보면 순박한 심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로 생각합니다. 불가리아 사람들은 자국의 문화유산에 대한 자부심이 강하고 우리 한국 사람처럼 노래와 춤을 좋아하는 낙천적인 면이 있습니다. 저녁 식사를 서너 시간씩 즐기는 이들은 레스토랑에서 식사와 함께 술을 마시다 흥이 오르면 자리에서 일어나 거리낌 없이 춤을 추곤 합니다. 또한 가족, 친지 간의 유대감과 결속력이 강하고 부모와 노인을 공경하는 경로효친 사상을 중시하는데 이 역시 한국인과 비슷합니다. 남동부 유럽의 중심 불가리아, 아시아와 유럽, 그리고 중동과 유럽을 잇는 불가리아입니다. 마이카는 불가리아어로 어머니라는 뜻입니다. 인류에게 건강과 장수의 젖을 물리는 불가리아. 불가리아는 마이카입니다.